마음과 생각을 키우는 힘. 많은 사람이 인생이 짧다고 불평하지만 인생의 의미는 얼마나 오래 사느냐가 아니라 얼마나 유용하게 시간을 사용하느냐에 달려있다. 세네카. 이 말은 그의 철학적 에세이 인생의 짧음에 관하여의 핵심 주제를 담고 있습니다. 세네카는 사람들이 인생이 짧다고 느끼는 이유가 실제 인생의 길이가 짧아서가 아니라 시간을 잘못 사용하고 낭비하기 때문이라고 지적합니다. 그는 시간을 낭비하는 사람들을 바쁜 사람들, 오큐파티라고 부르며 다음과 같이 비판합니다. 남을 위한 삶을 살지 마라. 자신의 목표나 내면의 성숙이 아닌 타인의 명령, 사회적 의무, 부질없는 야망을 쫓느라 귀한 시간을 소모하지 말라. 미래에 대한 집착으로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끊임없이 미래의 성공이나 행복만을 바라보며 현재의 순간을 희생하지 마라. 살기 위해 준비하는 동안 삶은 이미 끝나버린다. 무의미한 일로 시간을 낭비하지 마라. 과도한 부에 집착, 술자리, 게으름, 변덕스러운 취미 등 영혼에 아무런 유익함이 없는 활동으로 시간을 흘려보내지 마라. 시간을 어떻게 유용하게 사용할 것인가? 시간의 유용성은 진정한 삶의 기준입니다. 이것은 자신의 영혼을 돌보고 진리를 탐구하며 지혜를 쌓는 활동에 시간을 투자하는 것을 의미합니다. 명성이나 권력을 얻기 위해 타인에게 아첨하거나 부와 명예를 보여주기 위해 거칠의 행사에 참여하는 등 불필요한 사회적 관습에 의해 소비되는 시간은 유용하지 않은 시간으로 시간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독서와 사색, 명상, 자신의 가치관과 목표를 명확히 하는 성찰은 자신의 내면적 성장과 본질적인 목표를 위해 스스로 선택한 유용한 시간으로 투자가 되는 시간입니다. 통제 불가능한 과거에 대한 후회나 미래의 불안을 상상하며 정신적 에너지를 소모하는 것은 시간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유일하게 통제 가능한 영역인 현재의 순간에 집중하는 것은 유용한 시간으로 투자가 되는 시간입니다. 재산 축적은 끝이 없으며 더 많이 가질수록 더 많은 불안과 근심에 시달리게 만드니 이는 유용하지 않은 시간으로 시간을 낭비하는 것입니다. 진정한 부는 외부의 것에 의존하지 않고 내면의 안정에서 나오니 내가 가진 것에 대한 감사와 삶의 목표와 가치를 재정립하는 시간은 유용한 시간으로 투자가 되는 시간입니다. 세네카의 가르침은 우리에게 자신의 삶을 되찾고 스스로 주인이 되어 시간을 소유하라는 강력한 메시지입니다. 삶의 진리를 깨달으셨다면 구독과 좋아요,